이재명 정부 부동산 대책은 통계 조작이라는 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설마 설마 했는데 천하람 의원이 통계 조작 근거를 정확히 제시하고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준비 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팩트우선TV 시작하겠습니다. 자, 천십오 부동산 대책을 둘러싼 통계 조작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최신 통계인 구월 통계를 배제하고 육, 팔월 통계를 사용했다. 이런 지적이 나왔거든요. 지난 칠 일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는 천하람 개혁신당 원내대표와 김윤덕 국토부 장관이 이 문제를 놓고 정면 충돌했습니다. 고성까지 오갔습니다. 자, 오늘은 이 논란의 핵심이 뭔지, 그 다음에 국회 질의 장면을 통해 무엇이 드러났는지 팩트 기반으로 따져보겠습니다. 자, 우선 사건 개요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시월 십오일에 정부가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서울 전 지역과 경기도 열두 개 도시를 규제 지역으로 지정했죠. 그런데 이 대책을 만들 때 사용한 통계가 육, 팔월 통계라는 겁니다. 칠, 구월 통계가 아니고요. 왜 이게 문제가 되냐? 주택법 시행령에 따르면 직전 삼 개월 동안 주택가격 상승률이 해당 지역 소비자물가 상승률의 일 점 삼 배를 초과할 경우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 직전 삼 개월입니다. 그러면 시월 십오일 발표 기준으로 직전 삼 개월은 칠월, 팔월, 구월 아닙니까? 그런데 정부는 유월, 칠월, 팔월 통계를 사용했다는 겁니다. 천하람 개혁신당 원내대표의 주장에 따르면 칠, 구월 통계를 적용할 경우 서울 도봉 강북 중랑 금천구와 의왕시, 성남 중원구, 수원, 장안 팔달구 등 여덟 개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 지정 요건을 충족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법령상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여덟 개 지역이 규제를 받게 됐다는 겁니다. 이게 논란의 핵심입니다. 자, 지난 칠 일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종합정책질의에서 벌어진 장면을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천하람 원내대표가 먼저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칠, 팔, 구월 통계를 보니 주택가격 상승률이 물가상승률 일 점 삼 배를 안 넘는 지역들이 있다. 그러면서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서울 중랑 강북 도봉 등 여덟 개 지역은 조정 대상 지역에 해당되지 않는데도 정부가 구월 통계를 의도적으로 반영하지 않아 이 지역들이 규제 대상이 됐다. 자, 의도적으로 반영하지 않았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러자 국토부는 어떻게 해명했습니까? 주거정책심의위원회 결정. 당시 팔월 이전 통계만 있어서 구월 통계를 반영할 수 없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천하람 원내대표는 이것도 사실과 다르다고 반박했습니다. 주거정책심의위원회의 처분 이전에 구월 통계를 확보하고 있었음에도 왜 거짓말을 하는 것인가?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자, 구월 통계를 이미 갖고 있었는데 없었다고 설명했다는 겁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김윤덕 국토부 장관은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이미 구월 통계가 나오기 전인 추석 전부터 준비해온 사안이다. 구월 통계의 경우 주거정책심의위원들에게 공표할 수 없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해명이 앞뒤가 안 맞습니다. 추석 전부터 준비했다는 건 자기네들 사정이고요. 구월 통계를 이미 받았다는 건 팩트입니다. 시월 십삼일에 받았다는 거 국토부가 인정했거든요. 그러면 십삼일과 십사일 이틀간 열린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서 어제 구월 통계가 나왔는데 일부 지역이 요건 미달입니다라고 보고할 수 있었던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장면이 벌어졌습니다. 충격적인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팩트우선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매일 팩트 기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천하람 원내대표가 이재명 정부만의 문제가 아니고 국가 전체적인 문제다. 민주당 정권에는 통계 조작 디엔에이가 있나, 어떻게 믿나라는 말이 나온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자 김윤덕 장관이 뭐라고 했습니까? 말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자, 국회의원이 국정감사에서 문제를 제기하는데 장관이 말 조심하라고 합니까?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소리 크다고 진실이 규명되는 게 아니다. 자, 이게 해명입니까? 이건 답변 회피 아닙니까? 자, 그러면 이제 팩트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팩트. 구월 통계를 언제 받았느냐? 국토부가 김은혜 국민의힘 의원실에 제공한 공문을 보면 명확합니다. 시월 십삼일 오후 네 시에 한국부동산원으로부터 구월 전국 주택가격 동향조사를 받았습니다. 이건 팩트입니다. 국토부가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주거정책심의위원회는 시월 십삼일과 십사일 이틀간 열렸습니다. 자, 십삼일 오후 네 시에 통계를 받았으면 십사일 회의에서 반영할 수 있었던 거 아닙니까? 두 번째 팩트. 통계법 위반이냐? 국토부는 공표 전 통계 사용은 통계법 위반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이 논리가 앞뒤가 안 맞습니다. 구월 통계 공표일이 시월 십오일이었습니다.
부동산 대책 발표도 시월 십오일이었습니다. 같은 날입니다. 그러면 공표일 이후인 십육일이나 십칠일에 대책을 발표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면 애초에 주거정책심의위원회 일정을 구월 통계 공표일 이후로 잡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구월 통계가 언제 공표되는지는 정기적으로 정해진 일정이거든요. 국토부가 모를 리가 없습니다. 세 번째 팩트. 골든타임이냐? 정부는 부동산 과열을 막기 위한 골든타임을 강조합니다. 그런데 육에서 팔월 통계로 보면 규제 필요, 칠에서 구월 통계로 보면 여덟 개 지역은 규제 불필요. 이렇게 결과가 완전히 다릅니다. 하루 이틀 기다려서 정확한 통계로 규제하는 게 맞습니까? 아니면 부정확한 통계로 서둘러 규제하는 게 맞습니까? 규제 지역으로 지정되면 실수요자들이 대출도 못 받고 세금도 더 내고 청약도 제한받습니다. 그런데 하루 이틀 못 기다린다? 이건 설득력이 없습니다. 자, 천하람 원내대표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미 지난 오일에 규제 지역 취소를 위한 행정소송을 예고했습니다. 구월 통계를 반영할 경우 규제 지역에서 제외되는 여덟 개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소송인단을 모집 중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칠일 국회 질의에서 한 발 더 나갔습니다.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까지 예고했습니다. 자, 효력정지 가처분이 뭡니까? 본안 소송 결과가 나오기 전에 일단 규제의 효력을 정지시켜 달라는 겁니다. 왜 이렇게까지 합니까? 법령상 요건도 충족하지 않은 지역이 규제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지역 실수요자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대출 제한, 세금 증가, 청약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소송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몇 년이 걸립니다. 그동안 계속 피해를 보라는 겁니까? 그래서 효력정지 가처분을 신청하겠다는 겁니다. 자, 전문가들은 어떻게 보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서진영 부동산 법무학과 교수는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규제 지역은 요건이 충족할 때 지정해야 하며 특히 지역 내에서도 일부 단지만 가격이 과열되는 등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보다 신중하게 핀셋으로 규제를 해야 한다. 이런 점을 고려하지 않고 한꺼번에 묶다 보니 실수요자 피해나 정비사업 지연 등 부작용이 발생하는 것이다. 자, 전문가도 명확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요건을 충족할 때 지정해야 한다. 그러면 행정소송 전망은 어떻습니까? 제가 보기엔 정부가 이기기 어려워 보입니다. 왜냐하면 팩트가 명확하거든요. 시월 십삼일에 구월 통계를 받았다. 이건 국토부가 인정한 사실입니다. 십삼일과 십사일 이틀간 주거정책심의위원회가 열렸다. 이것도 팩트입니다. 그러면 십사일 회의에서 구월 통계를 반영할 수 있었다.
이게 상식 아닙니까? 정부는 공표 전이라 못했다고 하는데 그러면 왜 일정을 그렇게 잡았느냐는 반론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자, 이제 좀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천하람 원내대표가 지적한 핵심은 이겁니다. 서울 전역을 규제 지역에 넣겠다는 답을 정해놓고 자신들의 결론에 맞지 않는 구월 통계는 배제했다. 제가 보기에도 이 지적이 상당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육에서 팔월 통계로는 서울 전역 규제가 가능한데 칠에서 구월 통계로는 여덟 개 지역이 빠지거든요. 그러면 서울 전역을 묶으려면 육에서 팔월 통계를 써야 합니다. 그래서 구월 통계 공표일을 알면서도 그 전에 주거정책심의위원회를 열고 그 전에 대책을 발표한 거 아니냐는 겁니다. 정부는 통계법을 지켰다, 적법한 절차였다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절차만 지키면 됩니까? 법령상 직전 삼 개월 통계로 판단하라고 돼 있으면 시월 십오일 기준 직전 삼 개월은 칠, 팔, 구월입니다. 이게 상식이거든요. 그런데 정부는 육, 칠, 팔월 통계를 썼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구월 통계를 쓰면 서울 전역 규제가 안 되니까요. 이걸 뭐라고 합니까? 결론을 정해놓고 통계를 골라 쓴 겁니다. 천하람 원내대표 말처럼 통계 조작 디엔에이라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십일호 부동산 대책에서 정부가 칠에서 구월 통계가 아닌 육에서 팔월 통계를 사용한 것. 이게 논란의 핵심입니다. 정부는 통계법상 공표 전 사용이 불가능했다고 해명하지만 이 해명은 설득력이 없습니다. 시월 십삼일에 구월 통계를 받았고 십사일까지 주거정책심의위원회가 열렸습니다. 반영할 시간이 충분히 있었습니다. 특히 여덟 개 지역이 법령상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는데도 규제 지역에 포함됐다는 점. 이건 위법 소지가 큽니다. 천하람 원내대표가 행정소송과 효력정지 가처분까지 예고한 만큼 법원의 판단이 어떻게 나올지 주목됩니다. 제가 보기엔 정부가 절차적으로는 통계법을 지켰다고 주장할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는 최신 통계를 회피했다는 비판에서 자유롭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김윤덕 장관이 국회의원에게 말 조심하라고 한 발언. 이건 국회 경시 아닙니까? 이 부분도 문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번 행정소송 결과를 지켜보시죠. 그러나 지금까지 드러난 팩트만으로도 정부가 상당히 불리한 상황이라는 건 명확해 보입니다. 팩트우선티비였습니다.